도쿄 전범 재판, 왜 일본은 반성하지 않았나? 1945년 일본은 항복했지만 과연 정의는 세워졌을까요? 전쟁을 결정한 히로히토, 피고석에 앉지도 않았습니다. 미국은 천황제를 살려두기로 했죠. 그 결과 일본 사회엔 국가 최고 지도자는 무죄라는 왜곡이 남았습니다. 빠진 진짜 책임자들, 28명만 기소, 수많은 정치인, 군부, 재벌은 살아남았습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외조부, 기시 노부스케도 그중 하나였죠. 축소된 전쟁 범죄, 난징 대학살, 위안부, 강제징용 제대로 다뤄지지도 않았습니다. 전범 기업들은 면죄부를 받았죠. 승자의 정의, 원폭 투하, 민간인 학살은 재판 대상조차 아니었습니다. 이 불공정성은 일본 우익에게 우리는 피해자라는 논리를 줬습니다. 역사 회피의 토대, 전범들은 정치 경제계로 복귀하고 일본 사회는 책임은 이미 끝났다는 인식 속에서 반성을 피했습니다. 도쿄 재판은 정의가 아니라 역사 회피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날 일본의 무반성은 여기서 비롯된 것입니다.